예. 새벽을 알리는 소리 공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셔볼게요. 혹시 좀 도와주시겠습니까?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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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되셨나요? 아직이요? 예. 아, 이렇게 또 방송사고 나네요. 여기가 진짜 여기 사막이에요. 엄청 더워. 아우, 너무 더워. 예. 우리 지금 이 타임 이용해서 혹시 새벽을 알리는 소리, 예. 회장님께서 동아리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아, 아, 안녕하십니까. 새벽 알리는 소리 회장 최윤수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하기 전에 전적커 화이팅 한번 할게요. 전적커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네. 어, 우선은 네, 저희 새벽을 알리는 소리는 저희 일단 중창단으로 소개가 되었지만 어, 우선 다양한 노래들을 하고 있고요. 아, 곧 나 빨리 시작할게요. 우주를 좋게 아, 곧 볼부사가 오는데 저희 첫 곡이 하필 어, 다들 아시는 그 곡이에요. 다들 연습하는 김 해서 같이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회장님 힌트 보아하니까 그 노래네요. 그 노래 My Galaxy 맞죠? 예. 아시는 분들은 따라 부르셔도 돼요. 따라 부르셔도 돼, 따라 불러도 되죠? 우리 새내기 분들. 네, 제발. 환영이래요. 제발이래요. 제발. 예. 제발. 아, 저도 참 볼빨간 사춘기 노래 좋아하는데, 예. 노래를 못 불러서 따라 부를 수 없고. 준비됐나요? 아직 안 됐나요? 예. 하필 이럴 때 항상 기계가 먹통이야. 예? 금방, 예, 금방 고쳐가지고 바로 공연 진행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아예 이 타임을 이용해서 제가 마지막 추첨하도록 할게요. 예, 진짜 마지막 이제. 아! 일 등 상품이 나왔대요. 공교롭게 럭키박스를 진짜로 공교롭게 아, 라이언! 여러분, 그 페이스북에 동영상 올라온 거 아세요? 죄송합니다. 페이스북에 그 어떤 그, 그 뭐지 부부인데 이제 와이프가 이제 라이언 인형 사는데 막 라이언 라이언 그거 보셨어요? 못 보셨나? 예. 우리 또 카카오 프렌즈의 귀염둥이 라이언 베개 배면 참 참, 잠 잘 올 것 같은데 말을 무서워서 못하겠네요. 터질까봐. 예, 이 베개가 아직 남아있대요. 그 럭키박스 그 수많은 확률 뚫고 이게 일 등 상품인데 과연 이 상품을 가져갈 예, 행운의 우리 친구는 누구일지 제가 드디어 뽑을게요. 일단 요거는 패스. 요것도 패스. 사실 의미 없네. 자, 이제 나왔어 나왔어.
커넥이 지금
환경원예학과 유재관. 네, 유재관 씨 계세요? 네, 박수로. 어. 앞으로 나오셔서 받아가시면 돼요.
커넥이.
아, 우리 환경조각학과 친구들 못 받으셔서 어떡해. 예. 제가 우리 총학생회장님한테 얘기해가지고 여기 제일 열심히 응원하신 분 해가지고 프리가 식사권 팍 뿌리라고 제가 약간 귀띔해 놓을게요. 예. 방송사고가 길어지고 있어요. 참 여기 앞에서 진행한 사회자로서 이런 상황 되게 난감하거든요. 그러면 조금, 조금 이따 할 클로징 멘트 지금 할까요? 조금 걸릴 것 같으니까 혹시 우리 회장님 보여주실 살짝 개인기 같은 거 없으신가요? 네, 이렇게 방송사고가 날 때는 우리 회장님께서 나오셔가지고 살짝 쿵 개인기 한번 보여주면 딱 분위기 스무스하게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티티 혹시 가능합니까?
혹시 노래 엠알 있나요? 없나요? 아, 혹시 그 지금 그게 세팅하고 있어가지고 음악이 안 돼서 혹시 다른 개인기는 없으신가요? 예, 고민 중이십니다. 예. 아, 그럼 무반주로? 무반주로? 어떠세요? 박수! 여러분의 힘찬 박수가 필요합니다. 살짝 살짝. 예. 뭐 개인기. 네. 화이팅! 박수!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넷 빠밤 둘 둘 셋 넷 빠밤 셋 둘 셋 넷 빠밤.
이런 날 안아줘.
나를 좀 안아줘. 침묵 속에서 소리내 외칠게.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예. 예. 예, 마침 딱 이제 해결이 됐다 그래서 우리 그러면은 예, 오래 기다리셨어요. 예, 새벽을 알리는 소리 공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큰 박수로 맞이해보도록 할게요. 예.
커피를 너무 많이 마셨나 봐요. 심장이 막 두근대고 잠을 잘 수가 없어요. 한참 뒤에 별빛이 내리면 난 다시 잠들 순 없겠죠. 새벽을 다 새면 다시 내 곁에 잠들겠죠. 너의 품에 잠든 난 마치 천사가 된 것만 같아요. 난 그대 품에 별빛을 쏟아내리고 은하수를 만들어 어디든 날아가게 할 거야. Cause I'm a pilot anywhere. Cause I'm a pilot anywhere. Guiding star, shooting star 줄게 내게. Cause I'm a pilot anywhere. Cause I'm your pilot. 내 곁에 별을 다 내게만 줄게 I guarantee. One, two, three, let's go.
Like a star
내리는 비처럼 가지고 싶어 get my mind.
자기는 널 덩치고 덩치만 해도 내 맘을 너무 잘 표현해.
걱정 안 놀라니까
마냥 떨리기만 한 게 아냐. 준비가 되면 sorry.
인공위성처럼 맴돌려 해.
네 주위를 마구 더 가까워진다면 네가 가져줄래.
저줄래.
이 떨림을. 어제 내가 기분이 참 좋았어. 지나간 행성에다가 그 이름 새겨놓았죠. 한참 뒤에 별빛이 내리면 그 별이 가장 밝게 빛나요.
새벽을 다 새면 다시 내 곁에 잠들겠죠. 별빛 아래 잠든 난 마치 우주를 가진 것만 같아. 난 그대 품에 별빛을 쏟아내리고 은하수를 만들어 어디든 날아가게 할 거야. Cause I'm a pilot anywhere. Cause I'm a pilot Anywhere, lighting star, shooting star 줄게 내 galaxy. Cause I'm a pilot anywhere, cause I'm your pilot. 내 곁에 별을 다 내게만 줄게 my galaxy. Cause I'm a pilot anywhere, cause I'm a pilot anywhere. Lighting star, shooting star 줄게 my galaxy. Cause I'm a pilot, I'm your pilot. Lighting star, shooting star 줄게 my galaxy.
윤수 멋있다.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내 텅 빈 방문을 닫은 채로 아직도 남아있는 너의 향기 내 텅 빈 방안에 가득한데.
이렇게 홀로 누워
천정을 보니 눈앞에 글썽이는 너의 모습 잊으려 돌아오는 내 눈가에 말없이 흐르는 이슬방울들. 지나간 시간은 추억 속에 묻히면 그만인 것을 나는 왜 이렇게 긴긴 밤을
또 잊지 못해 세울까.
창틈에 기다리던 새벽이 오면 어제보다 커진 내 방 안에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
밤하늘에 빛나는 수많은 별들 저마다 아름답지만 내 맘속에 빛나는 별 하나 오직 너만 있을 뿐이야. 창틈에 기다리던 새벽이 오면 어제보다 커진 내 방 안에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웠던 널 사랑해.
감사합니다.
점차 나아지겠지. 혼자 내렸던 그 모든 연륜이 마치 먼지처럼 흩어져 사라져버리던 날.
그저 한숨만 내쉬던 날 도저히 견딜 수 없다. 누군가 내게 건네온 계절. 코끝에 멈춰와버린 차가운 겨울 내내 오지 않길 기도해도 이제 무색해져버린 따뜻한 내 두 손 다시 어디로 나가야 하는 나. 길이 있기만을 바라며 두 손으로 훔쳐낸 눈물 공기나 숨이 막혀 가만히 두 눈을 다시 감고 내일이 오길 기도해본다. 냉정한 공기가 다시 겨울을 내게 건넨다. 함께 나누던 공기, 함께 나누던 그 모든 기억이 마치 먼지처럼 흩어져
사라져버리던 날 붉어진 눈으로 거리를 헤매던 날 도저히 견딜 수 없다. 누군가 내게 건네온 이별.
멈춰와버린 차가운 겨울 내내 오지 않길 기도해도 이제 무색해져버린 따뜻한 내 두 손 다시 어디론가
가야 하는 날
길이 있기만을 바라며 두 손으로 훔쳐낸 눈물 어지러운 공기나 숨이 막혀
가만히 두 눈을 다시 감고 내일이 오길 기도해본다.
기도해본다.
냉정한 공기가 다시 겨울을
내게 건넨다. 슬퍼 눈을 감아. 감사합니다.
저희 이번에 새벽을 알리는 소리 마지막 곡이고요. 이 노래 끝나고 이제 저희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세팅 되는 대로 시작할게요.
그 일단 저거 다 뺀 다음에 다시 내려, 내려와야 돼.
추억이 이리 많을까 대체 뭐 할까 아직 난 이래 혹시 돌아올까봐 난 절대 이런 애 아닌데 이런 적 없었는데 사랑 너무도 독해 아직도 못 깼나봐. 너무도 달콤한 네 말에 속아 이제와 혼자 falling down falling down. 차라리 만나지 말 걸 그랬어. 이렇게 될 줄 몰랐어. 이토록 쉽게 우리 끝인가요? 나 혼자 밥을 먹고 나 혼자 영화를 보고 나 혼자 노래하고 이렇게 나 울고 울고 넌 떠나고 없어. 후회해도 소용없어. 오늘도 나 혼자 와, yeah! 다같이. 너무도 달콤한 네 말에 속아 이제와 혼자 falling down. 차라리 만나지 말 걸 그랬어. 이렇게 될 줄 몰랐어. 이토록 쉽게 우리 끝인가요?
나 혼자 길을 걷고 나 혼자 티비를 보고 나 혼자 취해보고 이렇게 매일 울고 불고 참 달콤했어 이별이란 빈잔에서 오늘도 잠 못 자. Don't tell me it's over. 날 안아줘. 도대체 내겐 널 왜 이러는데 oh my love. 오늘도 난 눈물로 지새. 저 뻔하디 뻔한 너의 그런 빈번한 거짓말에 또 속았어. 아주 값싼 네 미소에 어울린 날 갖고 너 재밌게 놀았어. 이제 와서 뭘 어쩌겠어. 그리움에 갇혀 나 혼자서 네가 버린 내 맘 공허에 꼭 버려져 텅 빈 거리 같아. 나 혼자 밥을 먹고 나 혼자 영화를 보고 나 혼자 노래하고 이렇게 나 울고 울고 넌 떠나고 없어. 후회해도 소용없어. 오늘도 나 혼자야. 나 혼자 길을 걷고 나 혼자 티비를 보고 나 혼자 취해보고 이렇게 매일 울고 불고 참 달콤했어 이별이란 빈잔에서 오늘도 나 혼자. 같이. 감사합니다.
아우. 네, 멋진.